사진 등호 유튜브 구자철 Official 캡처. 쿠키뉴스 김찬홍 기자 등호 구자철 삼십이 이 카타르에 남는다. 구자철은 십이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구자철 Official, 오피셜을 통해 카타르 알코르에 합류하게 됐다고 밝혔다. 이천십일 년부터 볼프스부르크, 마인츠, 아우크스부르크를 거치며 구 년 가까이 독일을 누빈 구자철은 이공일팔 이공일구 시즌 아우크스부르크와의 계약이 끝난 뒤 카타르 알 가라파로 이적해 중동에서 새 출발했다. 알 가라파에서 그는 통산 마흔세 경기에서 여덟 골을 넣었다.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공식전 스물다섯 경기에서 일곱 골, 정규리그 다섯 골, 컵대회 두 골을 남겼다. 지난 시즌이 끝나고 자유계약 에프에이 신분이 된 그는 중동을 비롯한 해외 클럽 잔류와 K리그 복귀 등을 놓고 고민하고 있었다. 친정팀인 K리그 제주 유나이티드 복귀설이 나돌기도 했다. 그의 선택은 카타르 잔류였다. 구자철의 새 둥지인 알코르는 이공이공 이공이일 시즌 열두 개 팀 중 십일 위에 그쳐 가까스로 강등을 면했다. 구자철은 독일 출신인 빈프리트 셰퍼 감독이 직접 연락해올 정도로 관심을 보인 카타르 스타스 일부 리그의 알코르를 택했다고 밝혔다. 구자철은 오, 육 주 전부터 알코르에서 연락이 왔다. 셰퍼 감독님은 제가 독일, 카타르에서 활약한 것을 잘 알고 있었고 제가 충분히 동기부여를 가질 수 있는 역할을 제시해 주셨다고 설명했다. 그는 카타르로 이동해 구단 클럽하우스를 방문하고 메디컬 테스트를 받는 모습도 영상으로 공개했다. 케이씨에이치 영구사구의 쿠키뉴스 닷 컴.